네, 저는 바다를 무대로 활동하고 있는 해양모험가 김승진입니다.
아, 예, 안녕하세요. 저 배우 이승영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요트웨이 바다로 가자의 연보라입니다.
이렇게 또 그 새로운 분야의 분들을 이 물에 모셔가지고 활동하게 되니까 저희를 좀 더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 같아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어요.
아, 오늘 날씨가요. 아, 그래도 장마 와중에 굉장히 광량이 좋고 좋았어요. 약간 덥긴 더웠지만은 그래도 또 좋은 분들하고 같이 한강 아라뱃길을 다니면서 따뜻한 얘기하고 서로의 또 관심사 얘기하는 그 자리가 되게 좋았습니다.
제가 다른 진짜 배는 많이 타봤는데 저는 오늘 요트는 너무 경험이 처음이어가지고 너무 색달랐어요. <laughs> 진짜 너무 좋았어.
아, 제 요트는요, 선장님 타는 세일링 요트는 아니고 파워 요트라고 해서 엔진의 힘으로 가는 요트예요. 선명은 스칼렛호고, 그래서 주로 한강에서 요팅 생활을 하고 있는데 향후에는 세일링 요트를 타고 싶습니다.
그 배가 달릴 때 앞에 나가서 앉아봤거든요, 선수에. 근데 그때 이 배가 빠르니까 달리는 느낌이 너무 좋아가지고 더운 날씨에 그나마 좀 이렇게 더위를 좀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굉장히 기분 좋았어요. 요트는 늘 천천히 다니잖아요. 파워보트 타니까 정말 빠르던데요.
<laughs> 좀 약간 초등학교 수준의 질문 답일 수는 있겠지만 약간 요트는 기름을 넣을 때 <laughs> 수동으로 통에다 넣고서는 기름을 넣는 줄 알았더니 요트의 전용 주유소가 있는 걸 또 오늘 처음 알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이 저는 오늘 좀 색달라서 너무 기억에 남아요. 제일. 다른 배를 타도 약간 저는 이제 낚시를 하니까 낚시배를 타서 경험할 수 없는 수문, 그 수문에 들어가서 문이 열려서 기다리고 수심이 내려가면 다시 수문이 열려서 다른 길, 아라뱃길을 가는 그런 경험.
그래서 늘 한강에서 요트를 타다가 선장님과 이제 바다 나가서 세일링을 한다니까는 그거 역시 기대되고요. 또 요트에서 낚시를 해보는 경험은 또 쉽지 않잖아요. 근데 또 전문가님께서 오셔서 또 케어를 해주신다고 하니까 아, 앞으로 배워야 할 게 많구나. 궁금합니다. 배우고 싶습니다.
사실 기대보다 부담감이 지금 더 커요. <laughs> 왜냐면 낚시 좋아한다고 하는데 가서 막상 못 잡을까봐. 왜냐면 낚시 하시는 분들 보통 그런 생각 많이 하시잖아요. 못 잡을까봐. 막상 갔는데 다른 분들 나 때문에 기대하고 있는데 못 잡을까봐 약간 그런 부담감이 지금 커가지고 그날 어떤 채비를 가져가야 될지 저 지금 최고 고민입니다.
이렇게 이번 프로그램에서 서울 시내에서 물을 충분히 즐길 수 있다는 것을 시청자들에게 알릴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. 또 누구나 쉽게 물을 접할 수 있습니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어요.
저처럼 제가 아까도 계속 말씀드렸는데 요린이, 요트 어린이가 이제 많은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. 요트에 대한 정보가 많이 없을 거라 생각하는데 이제 이 영상으로 인해 요트에 대한 이제 관심도가 좀 많아지면서 많은 분들이 좀 물에서 좀 즐기는 그런 걸 해주셨으면 좋겠는 바람입니다.
본방 사수해 주시죠.
정말 오늘 진짜 재미있게 찍었어요, 여러분. 꼭 요트웨이 바다로 가자 보시면서 요트에 대해 저랑 같이 많은 정보 나눠요. 꼭 본방사수 해주세요.
요트웨이 바다로 가자! 화이팅! <laughs>